한 번 배운 것을 평생 기억하는 비밀. 당신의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십 분 전에 배운 정보의 사십이 퍼센트를 이미 잊었습니다. 내일이면 칠십사 퍼센트가, 일주일 후엔 칠십칠 퍼센트가 증발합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것은 고장이 아닙니다. 뇌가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한 정보를 정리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. 반복이 만드는 기적. 일 차 반복아 또 나왔네? 뇌 이 정보가 또 나타났네. 조금 더 보관해볼까? 삼 차 반복 이거 중요한가 보네. 뇌 계속 등장하니까 필요한 정보인 것 같아. 칠 차 반복 평생 기억하자. 뇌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야. 장기 기억의 영구 보관. 반복은 뇌에게 이것은 중요합니다 라고 외치는 신호입니다. 즉시 실천 가능한 반복 기법들. 삼십 초 반복법. 새로운 영어 표현을 배우자마자 즉시 삼 번 소리내어 읽기 십 초 눈 감고 기억해서 말하기 십 초 다른 예문 하나 만들어보기 십 초. 혼잣말 반복법. 양치질하면서 어제 배운 표현 중얼거리기. 지하철에서 속으로 영어 문장 반복하기. 샤워하면서 새로운 단어 발음 연습하기. 시간 간격을 두고 오늘, 내일, 삼 일 후, 일주일 후. 기억력 십 배 증가. 반복 챔피언이 되는 마인드셋. 완벽하지 않아도 계속한다. 칠십 퍼센트 기억해도 성공입니다. 백 퍼센트 완벽을 추구하면 포기하게 됩니다. 작은 반복이 큰 변화를 만든다. 하루 오 분 반복 삼백육십오 일 영어 마스터의 비밀. 반복은 지루한 게 아니라 강력한 도구다. 운동선수가 같은 동작을 수천 번 연습하는 이유를 생각해보세요. 반복의 힘 이제 믿으시나요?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학습법은 복잡한 이론이 아닙니다. 바로 반복이라는 단순하지만 확실한 방법입니다. 당신의 뇌는 이미 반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작하는 순간 변화가 시작됩니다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, 천리길도 한 번의 반복부터. 지금 시작하세요. 이십일 일 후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.